And welcome to today's match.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배성재입니다.
Bayern Munich versus Real Salt Lake.
여기는 뮌헨의 알리안츠 스타디움입니다. 라모스, 알비올, 가르시아, 다비드 비야. 자, 공 살아있습니다. 알론소, 토레스, 파브레가스, 발리 슈팅! 골대 맞고 나옵니다. 평범한 태클입니다만 수비가 공 쉽게 뺏어냅니다. 키퍼가 잡아냅니다.
아, 좋은 판단이에요. 네.
엔리케, 다비드 실바. 네, 좋은 태클. 하지만 공 흘러갑니다. 바이에른 뮌헨 코너킥 선언됩니다. 골키퍼 펀칭으로 공 걷어냅니다. 약간은 패닉이 올 수도 있는 상황이었는데 긴장하지 않고 잘 처리했습니다. 알비올 잘 걷어낸 수비입니다. 멋진 수비. 골킥 되겠습니다. 헤딩 패스, 볼 소유권 유지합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자, 동료 한 명이 함께 달려 들어갑니다. 페르난도 요렌테,
Well done to Christopher and Gillian Bender on their recent Round the World charity cycle trip. The guys say they'll be chasing everyone now for their sponsorship money.
호세 엔리케, 하비 가르시아. 바이에른 뮌헨 역사를 보면 프란츠 베켄바우어, 울리 회네스, 위대한 축구 선수이자 레전드들이 정말 많습니다.
네. 그렇죠.
이런 전통들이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죠.
물론 이제 바이에른 뮌헨은 뛰어난 외국인 선수들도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은 이제 이 전차 군단의 핵심적인 멤버들도 상당히 많이 배출했는 바로 그런 팀이거든요.
네.
전력적으로 아주 좋은 팀이죠.
이니에스타, 가르시아, 라모스, 라울 알비올, 다비드 비야. 크로스 올라갑니다. 토레스! 절호의 찬스! 앞서 나갈 수 있었는데요. 카를로스 마르체나, 라울 알비올, 다비드 비야. 관중들을 열광시킵니다. 네, 주심이 프리킥 판정을 내리는군요.
멋진 패스군요. 골킥 선언됩니다. 라모스, 토레스. 자, 중간에서 패스를 끊었습니다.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알비올, 다비드 비야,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4 minutes of added time.
이니에스타,
That's 4 minutes.
다비드 실바. 슈팅 하지만 위력이 없습니다. 뮌헨의 코너킥. 이니에스타 패스 시도 차단됩니다. 다비드 비야, 다비드 실바의 패스 시도 차단당합니다. 다비드 비야, 박스 지켜내는 피케.
Coming up at half-time, the benefit displayed on the police waiting 20 minutes of the benefit.
네, 하프타임입니다. 양팀 모두 상대팀 공격 진영까지는 잘 파고들었지만 정확성이 많이 부족했습니다.
결정력이죠. 바로 이제 이런 게 결정력 문제인데 결국 경기를 잘 풀어도 골 결정력이 살지 못하면 그 경기 잡을 수가 없어요. 네.
이니에스타, 라모스, 가르시아, 카를로스 마르체나, 다비드 실바, 안드레스 이니에스타 주고받으면서 계속 전진합니다. 알바, 멋지게 가로챕니다. 세스 파브레가스, 토레스, 호르디 알바, 파브레가스. 태클 들어갑니다. 멋진, 네, 돌파로 기회 만들었습니다만 깃발이 올라가고 휘슬이 울립니다.
아, 기가 올라갔네요. 네, 이 상당히 좋은 기였는데 아, 일단 판정은 잘 본 것 같습니다. 네.
다비드 비야, 라모스, 카를로스 마르체나, 엔리케, 페르난도 요렌테. 시간낭 슈팅 막아냈습니다만 플레이는 계속됩니다. 자, 공이 상대팀에게 넘어갑니다. 페르난도 토레스, 다비드 비야, 실바. 자, 동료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라모스, 엔리케, 요렌테, 다비드 비야, 토레스, 토레스 수비 이겨냅니다. 자, 이런 패스, 아, 과감한 수비였는데요. 하비 가르시아, 토레스 동료에게 연결합니다. 직접 슛! 아, 정말 기가 막힌 골이 나왔습니다. 뮌헨이 앞서 나갑니다. 네, 패스를 받으러 달려가는데요. 카를로스 마르체나, 이니에스타, 페르난도 요렌테, 페르난도 토레스, 라울 알비올. 중앙으로 투입할 찬스입니다. 들어가는데요. 자, 이게 쉽지가 않군요. 자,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데요. 자, 패싱 게임 연결이 매끄럽습니다. 자, 여전히 인플레이. 골! 자, 이건 슈팅 각도 좋지 않았는데 정말 절묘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듭니다.
아, 이건 골키퍼 참 아쉽겠는데요. 쳐냈는데 이게 바로 상대팀 발 앞으로 공이 날아가면서 골이 됐어요.
자, 두 선수가 동시에 교체 투입됩니다. 2대 0입니다. 토레스. 네, 선수와 관중은 물론이고 주심마저도 약간 숨을 멈추게 한 깊은 태클이 나왔습니다. 토레스, 페르난도 토레스. 완벽한 기회. 키퍼 달려나와서 여유있게 처리합니다.
아, 지금 판단 좋았습니다. 네.
세스크 파브레가스, 호세 엔리케. 휘슬을 울리기 직전입니다. 페르난도 요렌테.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1 minute of added time.
자, 중간에서 패스를 끊었습니다. 토레스, 다비드 비야. 자, 종료 휘슬 울리면서 바이에른 뮌헨이 승리를 확정짓습니다.
Thanks for coming, everyone. From me, Gary Lineker, and everyone here at the stadium, hope you have a safe journey home. Thanks.
아주 훌륭한 경기 내용이었습니다. 끝까지 실점을 허용하지 않.